반갑습니다. 아니, 한국 너무 춥고 이번에 tft 마카오 오픈을 다녀오느라 이제 마카오를 갔다 왔는데, 롤로 치면 롤드컵 정도로 이제 제일 크고 상금도 크고 잘하시는 분들이 이제 나오시는 그런 이제 tft 대회를 이제 다녀왔는데요. 물론 저는 전 티어가 낮기 때문에 참가는 못했지만 이제 그 현장을 즐기고 오는 그런 역할로 또 라이엇 아버지께서 또 감사하게 불러주셔가지고 또 다녀왔습니다. 어쨌든 마카오 되게 재밌었는데 아, 또 가고 싶다. <laughs> 아, 마카오 진짜 비행기도 세 시간밖에 안 걸리고 날씨도 좋고 음식이 너무 맛있어. 진짜 내가 지금까지 가본 나라들 중에 제일 맛있었어. 그 음식이 그냥 뭘 먹어도 맛있었고 그냥 그냥 너무 좋았음 다. 아무튼 슬쩍 썰을 풀자면 적당히 낮에 도착을 해서 적당히 한 세 시, 네 시쯤에 도착을 해서 이제 가서 이제 다 같이 저녁을 먹었습니다. 와, 요거는 어, 우육면이고요. 요거는 마파두부고요. 요거는 저거 동파육. 요거는 뭔 몰라 만두 같은 건데, 아, 마파두부 너무 맛있더라. 아니 그리고 여러분 저 뭐야 마카오가 두부가 진짜 너무 맛있어요. 두부가 너무 맛있어. 어딜 가도 두부가 진짜 개맛있어. 개 탱글탱글하고 그냥 푸딩임. 두부가. 두부가 진짜 맛있더라. 어, 토푸가 진짜 너무 맛있었어. 네, 그리고 제가 이용한 호텔은 이제 에펠, 에펠타워가, 가짜 에펠타워가 있는 파리지앵 호텔이었습니다. 어, 파리지앵 호텔이라는 곳이었고, 여기에 호텔들이, 호텔이 진짜 개 크고 개 넓고 개 럭셔리하고 진짜 개 돈, 진짜 속된 말로 돈 야라를 해놨어요. 진짜. <laughs> 진짜 말도 안 되게 돈을 쳐발라서 진짜 밤에 보면은 막 조명 빵빵하고 막 샹들리에 미쳐 날뛰고 막 진짜 개 크고 이 안에 모든 막 그 쇼핑몰이랑 명품관, 뭐 카지노 이런 게 다 들어있어요. 진짜 이 호텔에. 그리고 이런 호텔들이 한 네 개 있어요. 돈이 넘쳐 흘러요. 아니 이게 내부가 이렇게 생겼어. 여기 그 메인에 있는 분수고요. 천장이 막 거의 이렇게 돔으로 돼 있어서 막 안에 막 그림도 막 무슨 유럽의 무슨 궁전처럼 이렇게 막 돼 있음. 여기 위에 올라가 보면은 층마다 이렇게 다 막 쇼핑센터나 뭐 푸드코트나 뭐 명품관이나 그런 게 있고, 여기 일 층에 여기 이쪽으로 가면 카지노가 이렇게 딱 있습니다. 바로. 그래서 호텔은 진짜 호텔 최고. 제가 다녀본 호텔 중에 최고였어요. 어쨌든 여기 막 구경을 했습니다. 저녁에 이제 밥 먹고 나와서 사람들이랑 같이 여기 배불뚝이 광장 구경을 했고, 어, 아 그리고 참 크리, 크리에이터 팀은 저랑 날콤이랑 고라파동님 요렇게 세 명이었고요. 그리고 인플루언서 팀은 큐더블유이알, 님몰캐쉬, 일오팔, 네온님 어, 요렇게 있었고요. 그리고 선수팀은 엄청 많았어요. 선수팀은 너무 많아가지고 승상싱이 이제 선수팀이었어. 근데 어쨌든 뭐 팀만 그렇게 구분이 돼 있고 전부 다 라이엇에서 간 거는 맞아요. 그래서 여기 큐더블유이알님들 사-, 이거 막 촬영하는 거 막 구경하고 막 그랬었어. 그리고 이제 tft 행사장, 어, 행사 열리기 전날 미리 가서 좀 구경도 좀 했어요. 여기 티-, 이거 이번에 챔피언 분한테 이제 실제로 전달되던 챔피언 벨트. 그래서 막 여기저기 구경을 좀 했고, 그리고 저녁에는 승상싱이랑 승아내님이랑 어, 따로 저녁을 셋이서 먹었습니다. 와, 이거 마파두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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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맛있음. 이거 진짜 또 먹고 싶다. 와, 진짜 진짜 이 마파두부가 진짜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너무 맛있었어. 또 두부. 그러고 다음날 이제 행사하러 갔습니다. 그래서 승상싱 들어가서 이거 게임을 했는데 첫날 이제 오백십이 강인가 경기를 했는데 이때까지만 해도 표정이 밝았었는데 <laughs> 꼴등 두 번 하고 몇 등 했다더라? 오 등 한 번 했다 했나? 아무튼 걔 처발려서 이제 바로 예선 탈락을 했죠. 아니 처음에는 되게 아 뭐 이거 그냥 빨리 떨어지면은 관광하고 좋지 뭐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그래 뭐 하고 와 그랬는데 처음에는 걔 해맑다가 팔 등 한 번 하니까 애가 표정이 <laughs> 애가 표정이 개시무룩해진 거야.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아이 괜찮, 괜찮다 뭐 이러더니만은 근데 두 번째 판에도 팔 등을 박더니 진짜 개시무룩해져서 막 터덜터덜 <laughs> 걸어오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너무 웃겼어. 그래서 아니 신경 하나도 안 쓴다더니 개 신경 쓰고 있네. 어, 그래서 <laughs> 아, 첫날 바로 탈락을 했고 저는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제 좀 놀았습니다. 유명인들과 찍은 사진 자랑. 어, 님몰캐시님, 네온님, 일오팔님. 이분은 이제 여기에 계속 계신 분. 어, 이분은 이제 아마 현지, 현지 분인 것 같아요. 어, 현지 사람이신 것 같고. 그러고 나서 이제 승아내님이랑 저기 명품관 구경하고 이제 사고 싶었던 거 사고 그러고 놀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그 큐더블유이알님들이랑 님몰캐시랑 일오팔이랑 네온님 그렇게 하면 일곱 명이잖아. 근데 저까지 해서 이렇게 여덟 명이서 이벤트 롤체를 하고 제가 삼 등 했습니다. 그래도 저 코그모 덱에서 삼 등 했어요. <laughs> 코그모 덱에서 삼 등 했는데, 아니 내가 처음에 기미 증강을 뽑았는데 기미에서 아무무가 나온 거야. 그래가지고 어 그러면 아무무 나온 김에 코그모 해야겠다. 아, 원래 코그모 말고 딴 거 할 생각 있었는데 기미에서 하필 아무무가 나와가지고 코그모를 할 수밖에 없었어. 그래가지고 코그모 덱 가고 있는데 님몰캐시랑 겹친 거야 덱이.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님물캐씨도 코그모를 열심히 올리고 있는 거야. 근데 이제 나는 아무무를 이제 기미로 뽑았기 때문에 뭐 제가 질 리가 없죠. 그래가지고 제가 삼 등을 했습니다. 아쉽게도. 네, 그래서 이거 먹고 그거 이벤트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관광지를 좀 돌아다녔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유명한 젤라또 집이 있어가지고 젤라또를 먹었고요. 이제 저희 어르신들밖에 없기 때문에 젤라또 하나 사서 나눠 먹었어요. 그리고 두부맛 젤라또고요. 또 두부네요, 근데. <laughs> 또 두부. 두부맛 젤라또랑, 그리고 요거는 검은색이 궁금해서 시켜봤는데 망고 맛이에요. 그러니까 왜 검은색인지 모르겠지만 약간 블랙 소르베 같은 거 아닐까? 어, 저 승상식네랑 계속 같이 다녔어요. 그래서 저 진짜 완전 눈치 없는 부부 사이에 낀 조카 마냥 거의 계속 붙어 다녔습니다. 음, 맨날 따라, <laughs> 진짜 계속 따라다님. <laughs> 근데 뭐 좋다고 했는데 어, <laughs> 아닌가? 하하, 내가 눈치가 없었던 건가? 극적. <laughs> 거의 오 일 내내 계속 같이 다녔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인스타 올렸던 사진입니다. 그러고 아, 여기 진짜 맛있었습니다. 여기는 몰라 몰라 아무튼 <laughs> 이름을 까먹었어. 근데 여기가 되게 한국인한테 유명한 맛집이래.
아하!
진짜 존맛. 이게 진짜 무슨 맛이냐면 마라탕에 김치찌개 섞은 맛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 무슨 맛인지 모르겠죠. 근데 진짜 딱 그 맛인데 그거 말고는 이상으로 설명할 방법이 없어. 근데 진짜 너무 맛있었음. 진짜 너무 맛있음. 비주얼도 이렇게 보면 좀 진짜 더럽게 먹었는데 아, 이게 또 두부, 진짜 두부 개맛있어요. <laughs> 두부가 너무 맛있어요. 엉엉. 아, 두부가 진짜 개맛있어요. 여기 두부 왜 이렇게 잘 만들지? 마카오 두부 만드는 방법이 우리나라랑 다른 것 같아. 진짜 모든 두부가 야들야들 탱글탱글 개맛있어요. 그러고 아, 짜펠탑입니다. 짠. 저 짜펠탑 여기 구경 갈 수 있는 그게 있어가지고 짜펠탑 가서 구경했어요. 음. 그러고 이제 저희 호텔. 그러고 이제 야식을 혼자 사서 와서 먹었습니다. 짠. 무슨 머시기 닭고기 볶음이랑 마카오 맥주랑 양꼬치 아무튼 그렇게 먹었고요. 그러고 그 다음날은 또 승상이랑 또 놀았습니다. <laughs> 아, 나 놀 사람이 승상싱밖에 없어가지고 아, 나 진짜 너무 눈치가 없었나? 이렇게 보니까 저 진짜 눈치 없는 조카 같아요. 다음날은 이제 또 승상싱네랑 놀았는데요.
아무리 봐도 신혼부부한테 맡겨진 조카.
<laughs> 어, 그러니까 거의 그렇게 돌아다닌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지금 보니까 거의 그렇네. 오늘 그러고 이제 tft 결승전 어, 보러 갔습니다. 결승전 우승하신, 이 제가 정확하게 그 발음을 모르겠어가지고 시쿠즈님이 이제 우승을 하셨고 고물상 덱으로 일 등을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롤체 tft 대회 결승 구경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다 같이 이제 맥주 한잔 하러 와가지고, 어, 하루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러고 그 다음날 세 시 비행기여가지고 공항에 열두 시까지 도착을 했어야 돼가지고 일어나자마자 그냥 바로 공항 가가지고 마지막 날은 뭐 한 게 없습니다. 여튼 이렇게 다녀왔습니다. 와, 재밌었다. 승상싱 부부의 사이에 낀 나 열심히 놀고 먹고 왔습니다. 그래서 좀 사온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마카오 스벅에서 산 건데 마카오 에코백 이쁘지? 이건 tft 샵에서 샀어요. 야스오 펭구 귀엽지? 야스오 코스프레 펭구. 얘는 칼도 이렇게 떨어져요. 완전 귀엽지? 이렇게 자석으로 착 붙어. 어쨌든 귀엽죠? 잘 샀죠? 잘 산 거 같죠? 그리고 이거는 한국에서도 파는 건데 그냥 제가 안 갖고 있어서 샀어요. 배불뚝이 모자. 저런 이렇게 쓸 수 있는 배불뚝이 모자. 귀엽지? tft 행사 같은 거 갈 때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하나 장만했습니다. 열심히 해서 파리도 가야지. 아무튼 여러분 마카오 정말 좋았습니다. 나중에 마카오 가실 분 있으면 저한테 말하세요. 제가 갔던 맛집 리스트 다 정리해드림. 진짜 개맛있음. 님들도 먹어봐야 돼. 또 생각보다 싸고
박나나가 간 마카오 맛집 리스트.
<laughs> 두부집. 두부집 말고도 많습니다. 음.